아, 오늘 진짜 미치겠네. 어우, 퍼팅 왜 이렇게 안 돼?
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1번 홀입니다.
여기 왜 1번이야?
왜? 아, 저
뒤에가 깃대가 붙어서 그런가 보다.
아, 뒤에 날라 밖으로 나간다고?
이번 홀은 파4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니면 그린이 어렵던가. 아유, 좋다.
야, 갈래서 친다, 갈래서 쳐. 갈래서 쳐.
Fairway. Penalty area.
멀리건 쓰지 마.
너무 많이 남았는데 나.
페널티 area 아니야?
오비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파퍼인데 길다.
페널티 area. 한타 줄어드는 거야.
아니, 한점 먹는 얘 저걸로 쳐야지. 아이언.
뽕샷이라고?
그냥 두타 먹고 그냥 가는 거야.
Fairway.
왜냐면 때가 원래 아이언으로
예원 삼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페널티라고.
오른쪽이 오비라인.
야, 말 좀 듣고 쳐.
볼!
어? 난
해저드야 뭐야?
아니야, 저거 올 거야.
OB.
볼 맞네, 볼.
원래 필드 가서 저렇게 치면 그러거든. 볼! 그러거든.
우리 맨날 나와.
멀리건.
예원 삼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멀리건을 몇 개 다 썼네 이제.
예원 삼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됐어. 좋아 좋아. 시원시원해.
아, 이렇게 높게 뛰냐 탄도가.
나도 탄도가 엄청 높게 뜨네. 씨.
Fairway.
어이구, 뻑이다. 씨.
야, 재밌는 걸 찍혔으니까 잘 해.
아, 아깝다 그거. 씨.
그시 만에 가야지. 나도 11,000 하나 갔어.
야, 그 중간 인정 저 써뭐. 야, 꺼.
Good shot.
타이거 탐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멀리건을 없는 데서 썼네.
이어서 하세요. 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그냥 5번으로 칠 걸. 씨.
아니야, 얘 방향이 거기 던지면 얘가 있는 거야. 그걸 보고 치는 거야.
어우, 진짜.
나 빼, 나 빼. 넘어갔다. 뒷땅 안 났으면은. <laughs>
넘어갔나?
뒷땅 컨트롤이야 이번에. 뒷땅 컨트롤.
뒷땅 컨트롤 했어?
뒷땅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야, 뒷땅 맞으면은, 뒷땅 치면은 직선으로 간단 말이야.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정호야 3m.
좌측으로 반컵
힘이 없다.
Double par.
다 와서 이씨 몇 번을 치는 거야.
야.
넘어갔어?
너 끝난 거 아니었어?
내가 니네처럼 약간 빠른 걸 한 번도 안 쳐봐가지고.
국번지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퍼팅 이어하기 기능이 켜져 있어요.
나도 빠른 콜 안 쳐.
저는 오른쪽으로 받습니다.
나는 무조건 약바야.
아이씨.
세다. 어우.
나이스.
이 양반 또 틀렸어. 저기 저 쳤으니까 또 나갔어.
그래?
로딩 중입니다.
아이, 점점 믿지를 못하겠는데?
약간 이렇게 안쪽에 쳤는데. 점점 안쪽으로 쳤단 말이야.
그래?
다.
예원삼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거는 뭐야, 힘 조절해가지고 이렇게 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저 점을 못 믿겠어.
한 컵 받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약간 세게 쳐서 세게 친 거야.
뭐야 이거?
몰라.
열렸나?
자, 이거 뭐야 이거?
안 들어갔는데.
아니 씨.
한 컵 봐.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포지션 한번.
지금부터 힘 빠져서 잘 쳐줘야 되는데 더 치기 싫어.
레디.
못 치니.
야야.
잘 치면 쳐. 남자들은 치겠다. 150까지.
나이스. 힘이 없네.
야, 근데 남자들은 아이언으로 140 쳐.
예원삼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난 드라이버도 140을 못 치는데.
너 드라이브로 바꿔야 되겠지.
1% 69,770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떻게
그린 뒤편이 오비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어떻게 아이언으로 140을 치지? 하나,
불어라.
와, 이거 또 쳐야겠네.
하나, 둘.
열받네.
아니, 1호는 빠삭해.
더블 보기야?
라데렌트 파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큰일 났네.
발을 조금 더 벌려. 어? 너 힘을 더 스윙을 할 수 있게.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발이 벌리면 네 올라가는 만큼 뒤도 백스윙도 벌어지니까. 그렇지.
러프.
너.
뭐야? 러프라는 거?
한 번 더 칠래? 또 쳐야 돼, 너. 이 7번으로.
쳐야 된다고? 하나, 둘, 셋.
1% 69,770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네. 전화해야 될 것 같아, 프로님한테.
그린 뒤편이 오비 지역이라서 위험합니다.
그래, 그래. 이거 악물고 배우면 되는 거야.
아니, 근데 그분이 대전에 있단 말이지.
공략거리를 확인하세요.
이어하기 기능이
켜져 있어요.
그분이 대전에 있단 말이지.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대전에.
나이스.
오비야?
나 아니야?
와, 잘 맞았네, 이거. 힘이 없어서 그렇지.
지금 하나, 둘, 셋. 나 70 나왔다.
또 너야.
예원삼촌님 퍼팅할
알았어?
나야?
차례입니다.
어, 그냥 7번으로 그냥 쳐.
좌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26인데?
1% 69,770님 수행할
다른 거로 줘?
아니, 그냥 반으로 해볼래.
차례입니다.
어.
짧은 사람.
단수 있고.
친 사람이 먼저.
방향이.
됐어요.
알았어.
됐어, 됐어.
커팅을 꼭 바꿔.
다 집어줄 거야, 드라이버.